안녕하세요, 연합써치입니다. 예, 삼색 소형 싱글 S형, 아, 삼색 소형 싱글 S형 아, 콜렉트 서치가 지금 적용되어 있고요. 아, 기본적으로 엠지 세대 서치가 적용되고 아, 콜렉트 서치로 교환이 가능하시고요. 아, 간단하게 사용 방법 알려드릴게요. 메인 전원 키시고요. 녹색, 녹색 스위치고요. 시계 방향으로 on, 시계 반대 방향으로 끄실 수가 있고요. 중심광이 많이 좋아졌고 더 밝아졌고요. 밝기 조절, 다시 끄시고 오른쪽에 오른쪽에 거만 on 시키시면 이제 백색, 네, 백색이 출력되고 있는 거고요. 중심광 많이 보이시고요. 밝기 조절 다 되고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하면 꺼지고, 녹색, 백색, 녹색과 백색을 같이 키면 혼합색이에요. 음, 중심광이 많이 좋아졌고, 어, 바다에 비치면 가운데는 백색, 겉에는 녹색으로 형성이 되고요. 음, 쉽게 말해서 백색은 어군을 모아놓고 녹색은 어, 중층까지 내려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모든 낚시가 다 가능하시고요. 어, 예전엔 손잡이가 없어갖고 불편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달 수도 없었고. 근데 조금 배열을 바꿨어요. 배열을 바꿔갖고 어, 이제 손잡이가 접이식 손잡이가 적용이 됐고요. 예, 우선 사용 방법은 이렇습니다. 고맙습니다.